5개 종목의 일목균형표를 분석합니다. 첫 번째 한화엔진입니다. 현재 주가는 구름대 위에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직전 고점 48,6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전환선이 기준선과 거의 겹쳐 있으며 최근 캔들이 전환선을 이탈할 조짐을 보이고 있어 단기적으로 힘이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후행스팬은 아직 양호하게 주가 위에 위치해 있으나 고점권에서 방향성을 잃고 있습니다. 구름대는 두껍고 위쪽에 있어 장기 추세는 아직 상승 우위에 있습니다. 매매 심리는 단기적으로 과열권에서 조정 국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흐름 속에 있는 고점 부근 눌림이 되고 있습니다. 종합 판단입니다. 단기 조정이 끝나고 전환선, 기준선 지지를 확인한 후 진입이 유리하며 즉시 매수는 위험합니다. 단기 차익 실현 목적이라면 48,000원대 저항 구간에서 일부 매도 가능합니다. 신규 진입자는 관망이 바람직합니다. 기존 보유자는 손절선 43,000원에서 44,000원 지지선 설정 후 추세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조선해양입니다. 현재 주가는 구름대 위에 위치하므로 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 유지 중입니다. 최근 고점은 43,800원이며 현재는 약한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주가가 전환선 부근에서 흔들리고 있으며 기준선과의 괴리가 크지 않아 단기 상승 모멘텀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후행 스팬은 주가 위에 있으나 고점 부근에서 방향성이 약화되고 있어 강세 신호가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구름대는 두껍게 형성되어 있어 중장기 지지력은 여전히 강합니다. 종합 판단입니다. 신규 진입은 지금 자리에서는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조정 후 기준선 근처 지지 확인 후 분할 매수 접근이 유리합니다. 단기 고점 48,000원 돌파에 실패하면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는 단기 상승 힘이 약화되고 있어 신규 진입자에게는 관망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한화오션입니다. 현재 주가는 구름대 위에 있으므로 중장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지 중입니다. 현재는 그 이후 조정을 받으며 횡보 구간입니다. 주가가 전환선 107,500원 밑에 위치하므로 단기적으로는 하락 신호입니다. 기준선 117,600원 부근에서 지지 여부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후행 스팬은 주가와 겹쳐 있으며 추세가 다소 둔화된 상태로 강한 상승 모멘텀은 약화되었습니다. 종합 판단입니다. 신규 진입은 아직 조정 중이므로 섣부른 매수는 위험합니다. 102,000원대 지지선 확인 후 분할 매수 접근이 바람직합니다. 단기 보유자는 117,000원 전환선 회복 실패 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합니다. 신규 매수자는 지금은 관망이 안전합니다. SKC입니다. 최근 최저점 3월 31일 77,000원 이후 반등하여 현재 104,400원, 구름대를 살짝 상향 돌파하는 모습으로 단기 반등 신호입니다. 전환선 97,350원, 이 기준선 97,800원 위에 있어 단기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후행스팬은 주가와 거의 겹쳐 있으나 상승 전환 가능성을 보여주는 구간이나 다만 아직 강한 추세의 전환 신호는 아닙니다. 구름대는 주가가 장기간 하락 후 구름대 돌파를 시도하는 단계로 돌파에 성공하면 추세 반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 판단입니다. 소량 분할 매수가 가능하나 단 완전 추세 전환 확인 전이므로 공격적 매수는 위험합니다. 단기 반등 시 110,000원에서 115,000원 부근이 1차 매도 저항 구간입니다. 보수적 투자자라면 구름대 완전 돌파 및 후행스팬 상승 확인 후 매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입니다. 현재 주가는 50,400원 구름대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뚜렷한 추세 없이 횡보 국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환선 49.2 25원 위에 있으며 기준선 49.700원 또 상향 돌파를 시도하므로 단기 긍정적 신호이지만 하지만 아직 뚜렷한 상승 추세 전환은 아닙니다. 후행 스팬이 주가와 겹쳐 있으며 방향성 없는 횡보 신호입니다. 종합 판단입니다. 구름대 돌파 및 52,000원 이상 확실히 안착할 경우 분할 매수 가능합니다. 단기 반등 시 52,000원에서 53,000원 구간에서 저항이 예상됩니다. 기존 보유자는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합니다. 현재는 뚜렷한 추세 없이 박스권 흐름이므로 신규 매수자는 관망이 안전합니다.